붕어, 붕어, 붕어.
까지만 더 위에요.
또 안 돼? 아, 저기?
인상도 여기
눈물 나는데?
그래서 이제 운영하면서 의사결정을 해야 되고 의사결정을 하면서 결정을 못 보는 마음이 아직도 갈 수가 있는
살아야 되는 건 아파트가 정말 간단한 것들이긴 하지만 그래도
많은 사람들 각자 모르는 사람들은 기술물, 기술물, 뭔 힘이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어렵지 않아요.
시향을 천천히 마음껏 해주시고 시작할게요. 하시다가 좀 머리가 아프시거나 할 수 있어요.
네.
향이 오랜만에 코를 많이 자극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원두를 깊게 마셔서 리프레시 해주시면 됩니다.
아, <laughs> 네. 아, 네.
하나 공방 같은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진짜요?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몰드가 보면 얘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다 거꾸로 이렇게
네. 아,
아, 어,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눈 쌓이는 모양까지 있거든요.
네.
요거를 거의 찰랑찰랑하게 여기 안에만 넣어주실게요.
음,
음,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지금 이 왁스가 온도가 90도 가까이 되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화상 입지 않게 조심하시고 따를 때는 이렇게 뾰족하게 해주실 거예요. 제가 왁스를 드릴 건데 한번 향을 정해 주시고요.
네. 네. 네.
확정해 주시고요.
이렇게.
이건 괜찮아.
아니, 진짜 차가워. 코가 막혔나 봐. 향을 못 맡네.
색은 하얀색 하시나요?
네.
네.
지금 약 30g씩 제가 드렸어요.
네.
어,
그러면, 아,
조금 온도가 내려가면 넣을 건데 여기 유리막대로
이거는
유리막대로 저어가면서 이제 온도 체크를 조금씩 해볼게요. 점점 낮아지겠죠, 이제.
76도?
네, 여기 총 쏘듯이.
어,
네, 76도예요? 네, 그러면 향 넣어주실게요.
또, 70, 76도.
아, 아,
2.4g 되게 넣어주시면 돼요.
아, 7.6이면
몇 도인가요? 76도? 네, 2.4g 넣어주시면 돼요.
네.
여기에 변화가 없죠.
네네네, 2.4.
2점? 많이 넣어야 되나?
꽤 들어가죠?
아, 점.
2.4니까.
너무 2.8g 넘어버렸대.
네, 어쩔 수 없습니다. 덜어낼 수 없기 때문에.
<laughs>
그러면 지금 이렇게 해서 잘 저어주실게요.
2.4 딱 됐다.
네, 잘하셨어요.
어, <laughs> 난 4g 다 더 넣어서.
네.
유리막대는 지금 뜨거운 부분이 왁스 닿아 있는 부분을 계속 쓰시고요.
네.
자, 잘 저어주실게요. 쏟아지지 않게 안에 이렇게 하얀색 돼 있는 부분이 없어지거든요.
음.
섞으니까 냄새가
몰드가 조금 따뜻해야 모양이 잘 나와요.
네. 아,
그래서 몰드를 좀 데워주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쪽도 조금만 데울게요.
금방.
부어주세요. 여기다가. 찰랑찰랑 할 때까지 부어주시면 됩니다. 볼게요.
네.
네, 일단 하나 되셨고요.
좋아. 응? 이거 벌써 굳었다, 이거.
음.
오,
어때?
나 너무 깊숙해서 안 먹을래.
<laughs> 트리도 조색을 해볼 거예요.
네.
7,
요렇게 좀 진한 초록색이 있고요.
네.
약간 연두빛 나는 것도 있거든요.
살짝 연두빛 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걸로 조색을 한번 해보실게요.
네.
거기에서 조금 더 진해야 되면 그때 요 그린을 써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아,
지금 30g이라 양이 되게 적어서 한 방울, 일단 두 방울 정도 넣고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
금방 식기 때문에 요거는 빨리 진행해 주셔야 돼요.
어,
네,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한 방울 넣으셨어요? 한 방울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건 너무 연해요.
어, 67도 나오는데, 어디 되나요?
네네. 네.
이쁘다.
테스트 한번 해보실까요? 여기 하얀색 부분에 되셨고.
오, 너무 연한데.
너무 연해?
너무 연하죠?
<laughs> 너무 연한데.
네. 조절을 계속 해보실게요. 자, 이제 뾰족하게
이 정도 되나요?
네, 그렇게 가볼게요.
음,
온도 한번 재봐 주시겠어요? 아직 우리 향도 안 넣어서 조금 아래로 가깝게.
아, 이렇게. 75.
75도. 네.
네, 이거는 향 어떤 거 하실까요?
어, 이거 바닐라로.
네, 좋습니다.
네,
지금 이거 제가 30g 따라 드린 거라 아까처럼 2.4g 넣어주시면 돼요.
네, 네. 2.5 됐다.
네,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
어.
음,
시작을 할 건데 제가 시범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어.
이게 방법이 두 개예요. 이 물감으로 이렇게 칠을 하는 것도 있고, 이런 기존에 그냥 쉽게 아크릴 펜이거든요.
네.
음.
그냥 매직처럼 생긴 건데 이런 걸로 그냥 터치를 조금 해주셔도 돼요.
아,
예를 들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에 그냥 이렇게만
음.
저게 쉽겠다.
안 보인다. 네, 이게 조금 쉬울 것 같아서 추천드릴게요.
맞아. 응.
주시면 더 좋아요.
그렇게 맛있어? 근데 그런 거 써져 있다고?
그거 있잖아, 개인
안에 치즈카츠 있어서 4등분 하시면 편리하게 드실 수 있어요.
이걸 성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